저는 언제나 사람들을 돕는 걸 정말 좋아했어요. 그게 바로 제가 호주 시드니에서 구급대원이 된 이유죠. 제 이름은 사라 톰슨이고 32살이에요. 수년 동안 저는 구급차를 타고 시드니의 분주한 거리를 누비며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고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을 도왔어요. 그런데 오늘은 좀 달라요. 오늘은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는 날이에요. 지금 시드니 국제공항 한가운데 서 있어요. 심장이 두근거리네요. 사람들의 대화 소리, 짐을 끌고 가는 소리, 방송 소리가 제 주변을 가득 채우고 있어요. 배낭을 꼭 쥐고 있죠. 흥분되면서도 긴장돼요. 한 달 동안 제가 아는 모든 것을 뒤로하고 떠나려 하고 있으니까요. 내가 왜 이러는 걸까? 혼잣말을 해봤어요. 대답은 간단해요. 배우고 싶으니까요. 다른 나라들이 어떻게 긴급 상황을 처리하고 의료 시스템을 운영하는지 보고 싶었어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배워서 우리나라에 돌아가 개선하고 싶었거든요. 시계를 보니 이제 곧 비행기 시간이 다 됐어요. 제가 처음 가는 곳은 중국, 그 다음은 한국이에요. 영화나 책에서만 보던 나라들이죠. 과연 상상한 그대로일까요? 아마 아닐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여행의 흥미로운 점이죠. 홍콩행 CX100편 탑승 마감 안내입니다. 방송에서 안내 음성이 들렸어요. 제 비행기네요. 깊이 숨을 들이쉬고 게이트 쪽으로 걸어갔어요. 금발의 포니테일이 뒤로 흔들리고 초록색 눈은 기대감으로 더욱 커졌어요. 탑승권을 미소 짓는 승무원에게 건네면서 떠나야 하는 것들에 대해 생각했어요. 항구가 보이는 제 작은 아파트 주문을 외우듯 제가 마실 커피를 기억하는 바리스타가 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카페, 그리고 가족같이 느껴지던 동료들까지요. 모두 그리울 거예요. 하지만 이 여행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떠나는 게 맞다고 생각했죠. 비행기에 타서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배낭을 앞 좌석 아래에 넣고 안전벨트를 맸죠. 비행기가 움직이기 시작할 때 창밖을 봤어요. 익숙한 시드니의 스카이라인이 점점 작아졌어요. 곧 광활한 태평양만이 눈앞에 펼쳐졌죠. 잘 있어, 호주야. 차가운 창문에 손을 대며 중얼거렸어요. 한 달 후에 보자. 승무원이 음료를 가져다 줬어요. 물을 부탁하면서 갑자기 목이 말랐다는 걸 깨달았죠. 물을 마시면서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대해 생각해봤어요. 중국은 어떤 곳일까? 사람들이랑 소통은 할 수 있을까? 길을 잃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이 저를 두근거리게 하면서도 약간 무섭게 만들었어요. 긴장을 풀기 위해서 노트북을 꺼냈어요. 중국과 한국의 긴급 구조 서비스에 대해 제가 조사한 내용으로 가득 찬 노트북이죠. 중요한 중국어와 한국어 문구도 적어놓고 방문할 도시들의 지도를 그려놨고 꼭 가보고 싶은 병원과 소방서 목록도 작성했어요. 이 여행을 결심하게 된 이유를 떠올렸어요. 작년에 호주에서 끔찍한 산불 시즌을 겪었거든요. 그때 어떤 긴급 상황에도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어요. 다른 나라들은 재난이나 일상적인 긴급 상황을 어떻게 대처하는지 보고 싶었어요. 아마 그들만의 특별한 방법이 있을 거예요. 혹시 더 나은 방법이 있을지도 모르죠. 비행기는 밤을 가로질러 날아갔어요. 승객들 대부분이 잠들었지만 저는 너무 설레서 눈을 감을 수 없었어요. 대신 작은 화면으로 영화를 봤죠. 하나는 중국 액션 영화였고 또 하나는 한국 드라마였어요. 단어와 문장을 익히려 노력했지만 영어와 너무 달라서 익숙해지기 어려웠어요. 몇 시간이 지나자 창밖의 하늘이 점점 밝아졌어요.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고 이와 함께 제 모험도 진정으로 시작되었죠. 기장이 홍콩에 곧 도착한다고 안내했어요. 그곳에서 베이징으로 가는 다른 비행기를 탈 예정이에요. 비행기가 착륙하면서 창밖을 내다봤어요. 높은 빌딩들이 하늘을 향해 솟아있고 그 주위엔 푸른 산들이 둘러싸여 있었어요. 항구에는 배들이 떠있고 다리들은 섬들을 연결하고 있었죠. 너무 아름다웠어요. 하지만 제가 알던 곳과는 너무나 달랐어요. 비행기가 착륙하자 심장이 또 다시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이제 진짜 도착했구나. 배낭을 챙기며 마지막으로 깊이 숨을 들이쉬었죠. 할 수 있어, 사라. 스스로에게 다짐했어요. 배우고 탐험하고 성장할 시간이야. 다리가 떨렸지만 마음만은 굳게 먹고 비행기에서 내렸어요. 공기가 다르고 소리도 낯설었지만 저는 준비됐어요. 제가 겨우 될 모든 도전을 마주할 준비가요. 그리고 이 모든 경험들로 더 나은 구급대원이자 더 나은 사람이 될 준비가 됐죠. 이제 제 모험은 시작됐고 그 여정이 어디로 날 데려갈지 너무 기대돼요. 베이징 수도 국제공항에서 나오자마자 제 감각들이 온통 흔들렸어요. 가장 먼저 제 귀를 때린 건 소음이었죠. 자동차 경적 소리, 사람들이 소리치는 소리, 그리고 시드니보다 훨씬 큰 도시의 끊임없는 소란이었어요. 낯선 글자들로 가득한 간판들이 여기저기 걸려 있었는데 그 중 하나도 읽을 수가 없었어요. 사람들은 사방에서 저를 지나쳐갔고 저는 한순간에 낯선 얼굴들 속에서 길을 잃은 기분이 들었어요. 택시기사님이 저에게 중국어로 뭐라고 소리치셨어요. 저는 그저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죠. 미안해요. 못 알아듣겠어요. 라고 말하면서 살짝 겁이 났어요. 휴대폰을 꺼내 사촌집 주소를 찾으려고 허둥댔죠. 이게 생각보다 훨씬 힘들겠구나 싶었어요. 며칠 동안 저는 물 밖에 나온 물고기 같았어요. 모든 게 다 달랐어요. 집에서는 신용카드나 현금을 써서 물건을 샀지만 여기서는 모두 핸드폰으로 결제를 하더라고요. QR코드라는 흑백의 작은 네모를 스캔했는데 그들이 하는 걸 보면 참 쉬워 보였지만 저는 도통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을 잡지 못했어요. 그냥 물 한 병 사는 것도 큰일이 되어버렸죠. 어느 오후 저는 지역 시장을 탐험해보기로 했어요. 낯선 향신료와 처음 보는 음식들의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웠어요. 상인들이 저에게 물건을 팔려고 소리쳤지만 저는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그때 어디선가 익숙한 소리가 들렸어요.
구급차 사이렌 소리였죠. 저는 구급대원이니까 사이렌 소리에 익숙하지만 이건 너무 시끄러워서 귀가 아플 정도였어요. 저는 구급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궁금해서 그 소리를 따라갔어요. 교통 상황은 엉망이었고 차들은 마치 정어리처럼 꽉 들어차 있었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 귀를 찢는 소리를 듣자마자 길을 열려고 난리가 나더라고요. 정말 혼란스러웠지만 어찌된 일인지 잘 작동하는 것 같았어요. 나중에 사촌에게 왜 사이렌 소리가 그렇게 큰지 물어봤어요. 사람들이 사이렌 소리가 충분히 크지 않으면 무시해버리거든 라고 설명해줬어요. 구급차가 교통을 뚫고 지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 때도 있어. 이 말을 듣고 나서 다른 차이점들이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대도시 밖의 도로들은 상태가 너무 안 좋았고 포트홀과 균열이 가득했어요. 이곳에서 구급차들이 어떻게 다니는지 궁금했죠. 또 고향에서처럼 응급처치 수업이나 시범을 본 적이 없다는 것도 신경 쓰였어요. 이곳 사람들은 기본적인 생명구조 기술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았어요. 날이 지나면서 구급대원으로서 저를 불편하게 만든 점들이 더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여긴 응급대응 체계가 제가 익숙한 것보다 느리고 체계적이지 않은 것 같았어요. 구급차들이 자주 교통에 갇히곤 했고 구급차에게 길을 비켜줘야 한다는 명확한 규칙도 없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길에서 작은 사고를 목격했어요. 자전거를 타던 사람이 넘어졌죠. 집에서는 사람들이 달려가서 도와줬겠지만 여기서는 대부분 그냥 지나치더라고요. 작은 일이었지만 낯선 사람을 돕는 데 있어서 문화적 차이가 얼마나 큰지 깨닫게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중국이 참 매력적이었어요. 음식은 정말 놀라웠어요. 매콤하고 풍미가 가득하면서 제가 먹어본 어떤 음식과도 달랐어요. 역사는 그야말로 경이로웠고요. 만리장성을 방문했을 때 그 엄청난 크기와 그 안에 담긴 이야기들에 경외감을 느꼈죠. 하지만 중국에서의 시간이 끝나갈 때쯤 저는 여러 감정이 교차했어요. 이 경험과 배운 것들에 감사했지만 제가 본 것들에 대해 구급대원으로서 실망스러운 마음도 있었어요. 응급대응 체계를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이 계속 떠올랐거든요. 서울로 가는 비행기에 탑승하면서 남한은 어떨지 궁금했어요. 중국과 비슷할까? 아니면 완전히 다를까? 알아볼 생각에 가슴이 설레었지만 한편으로는 살짝 긴장도 됐어요. 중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가끔 우리의 기대가 현실과 얼마나 다를 수 있는지 깨달았거든요. 비행기 창밖으로 펼쳐진 광활한 베이징 시내를 내려다보며 저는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제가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생각했어요. 처음 중국에 올 때는 무엇을 기대해야 할지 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그 기대와는 완전히 다른 현실을 마주했거든요. 그래서 문득 궁금해졌어요.
남한은 저에게 어떤 새로운 놀라움을 안겨줄까? 인천국제공항에서 내리자마자 설렘과 긴장감이 뒤섞인 기분이었어요. 저녁 공기가 시원하게 얼굴을 스치자 택시를 찾기 시작했죠. 이제 서울에서의 모험이 시작될 참이었어요. 택시를 타고 도심으로 들어가면서 베이징과는 사뭇 다른 느낌이었어요. 도로는 훨씬 부드럽고 교통도 더 잘 정리된 것 같았거든요. 편안해지려던 그때 갑자기 무언가 일이 터졌어요. 앞차가 갑자기 우리 택시 앞으로 끼어들었거든요. 저도 모르게 앞좌석을 꽉 붙잡고는 헉 하고 숨을 들이쉬었어요. 택시기사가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간신히 사고를 피했죠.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아이고, 미친 새끼. 기사님이 소리쳤어요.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엄청 화가 나 있는 게 느껴졌어요. 서울에서의 첫 인상으로는 좋은 출발은 아니었죠. 호텔로 가는 동안 계속 긴장되고 걱정스러웠어요. 서울도 베이징처럼 혼란스러운 곳일까 싶더라고요. 다음날 아침, 저는 서울을 직접 눈으로 보고 싶어서 걸어다니기로 했어요. 강남의 번화한 거리들을 걸으며 깜짝 놀랄 만한 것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죠. 인도가 넓고 깨끗했어요. 거의 모든 모퉁이에 보안 카메라가 설치돼 있었고 덕분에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베이징에서 느꼈던 불안함과는 완전히 달랐죠. 걷고 있는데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어요. 저도 모르게 구급대원 본능이 발동해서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주위를 둘러봤어요. 소리는 점점 커졌고 이내 구급차가 바쁜 교차로로 다가오는 게 보였어요. 그리고 그 다음 장면에 정말 깜짝 놀랐어요. 경찰이 교통을 정리하는 것도 아닌데 차들이 알아서 좌우로 슬슬 움직이면서 길 한가운데가 비워지는 거예요. 마치 리허설이라도 한 것처럼 차들이 정돈되면서 구급차가 지나갈 수 있도록 길을 터줬어요. 구급차는 그 길을 매끄럽게 지나갔고 교통이 그렇게 혼잡한데도 거의 멈추지 않고 지나갔어요. 너무나도 효율적이고 빠르게 진행됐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그 자리에 서서 놀라움에 빠져 있었어요. 중국이나 심지어 호주에서도 본 적 없는 광경이었거든요. 단순히 차들이 비켜준 게 아니라 긴급 상황에 대한 깊은 존중과 빠른 대처의 중요성을 잘 이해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구급차가 지나가고 나서 교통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을 때 제 안에서 뭔가 변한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한국 사회에 대한 제 시각이 몇 분 만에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그 순간 저는 한국의 응급 대응 시스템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어요. 어떻게 이런 존중과 효율성을 만들어냈는지 이해하고 싶었죠. 길을 계속 걸으며 그전에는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지하철역이나 쇼핑센터, 심지어 길모퉁이마다 심장 충격기 AED가 있는 거예요. 제가 들어간 모든 건물에는 분명하게 표시된 비상구가 있었어요. 도시 전체가 비상 상황에 대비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베이징에서의 혼란과는 너무 달랐고 심지어 제가 살고 있는 시드니에서도 볼 수 없던 모습이었죠. 그날 오후 큰 쇼핑몰을 둘러보던 중 사람들이 무언가를 둘러싸고 있는 걸 발견했어요. 궁금해서 가까이 가봤더니 공공심폐소생술 CPR과 AED 사용법을 가르치는 교육 세션이었어요. 나이 불문하고 사람들이 마네킹을 이용해 가슴 압박을 연습하고 있었어요. 질문도 하고 모두가 진심으로 이런 생명 구조 기술을 배우고 싶어 하더라고요. 정말 멋진 광경이었어요. 이 경험은 저를 더 궁금하게 만들었고 지역 소방서를 방문해보기로 결심했어요. 조금 긴장됐지만 용기를 내서 밖에 있던 소방관들에게 말을 걸었죠. 저기요, 죄송한데 저는 호주에서 온 구급대원인데요. 혹시 당신들의 응급대응 시스템에 대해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그들은 아주 친절하고 환영해줬어요. 대장님을 불러주셨는데 김재훈이라는 분으로 영어도 정말 잘하셨어요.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의 경험을 나누고 싶습니다. 김 대장님이 따뜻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호주의 응급대응에 대해서도 듣고 싶네요. 그날 오후 몇 시간 동안 김 대장님은 소방서를 구경시켜 주셨어요. 그들의 첨단 장비와 혹독한 훈련 프로그램에 대해 알게 되었죠. 하지만 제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긴 것은 소방관들이 자기 일을 얼마나 자랑스러워하는지, 그리고 지역사회가 그들에게 얼마나 큰 존경을 표하는지였어요. 김 대장님이 최근 있었던 큰 아파트 화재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어요. 대피가 순조롭게 진행된 건 주민들이 우리 정기적인 소방 훈련을 잘 따라준 덕분이었어요. 라며 우리가 도착했을 때 사람들은 바로 길을 비켜줬어요. 라고 설명하셨어요. 해가 지기 시작할 때쯤 저는 소방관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호텔로 돌아왔어요. 그날 본 것과 배운 것들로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그날 밤 호텔 침대에 누워도 계속 생각이 멈추지 않았어요. 차들이 구급차를 위해 길을 비켜준 모습, 도처에 있는 AED, 공공 CPR 교육, 자랑스러워하는 소방관들. 이 모든 것이 정말 특별하게 다가왔어요. 저는 이 여행이 단순한 관광 그 이상이 되어버렸다는 걸 깨달았어요. 세상에는 정말 다른 방식들이 존재했고 그 방식이 매우 효과적이라는 것을 보게 된 거죠. 그리고 이곳에서 배운 것들을 어떻게 하면 제 고향에서 더 나은 방식으로 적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잠에 들기 전 서울에서 남은 시간 동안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이 도시가 준비한 또 다른 놀라운 순간들을 기대하게 되었어요. 저는 인사동에 있는 조용한 카페에 앉아서 녹차를 마시면서 일기를 쓰고 있었어요. 한 달간의 여행이 거의 끝나가고 있었는데 배운 게 정말 많아서 믿기지가 않았어요. 자꾸만 중국과 한국의 큰 차이점, 특히 응급 서비스와 공공안전에 대해 생각하게 됐어요. 중국에서는 혼란스럽고 어수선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길거리는 붐비고 교통은 난리였고 사람들은 안전 규칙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한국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어요. 모든 것이 정돈되고 효율적으로 보였어요. 이곳 사람들은 규칙을 잘 따르고 서로 돕는 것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았어요. 서울에서 구급차가 지나가는 걸 본 날이 자꾸 생각났어요. 정말 놀라웠어요. 모든 차들이 마치 100번은 연습한 것처럼 구급차에게 길을 내어줬어요. 호주에서는 절반의 차들만 그렇게 빨리 움직여줘도 다행일 거예요. 단순히 차들을 옮기는 문제만이 아니었어요. 그건 한국 사람들이 응급 구조대원들을 얼마나 존중하는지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사람들의 생명이 걸린 상황에서는 매초가 중요하다는 걸 이들은 정말 잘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 또 하나 인상 깊었던 것은 도시 곳곳에 설치된 자동 심장 충격기였어요. AED는 심장마비가 온 사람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해주는 장치예요. 서울에서는 지하철역, 쇼핑몰, 심지어 작은 가게들에도 AED가 있는 걸 봤어요. 마치 도시 전체가 언제든지 응급 상황에 대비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한 번은 지하철역을 걷는데 한 곳에서만 AED가 5대나 있는 걸 봤어요. 5대나요. 더 놀라운 건 많은 사람들이 이 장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AED 사용 방법을 설명하는 포스터도 봤고 쇼핑몰에서 공개 훈련 세션도 구경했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기본적인 응급 구조 기술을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깨닫게 됐어요. 그건 저 같은 구급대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기술이라는 걸요. 이런 생각들을 하다 보니 집에 돌아가서 배운 것들을 나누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어요. 그래서 아이디어 목록을 적기 시작했어요. 하나, 심폐소생술과 AED 사용에 대한 공공교육을 더 늘리기. 둘, 공공장소에 더 많은 AED 설치하기. 셋, 구급차에게 길을 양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사람들에게 가르치기. 그리고 아파트 건물에서 정기적인 화재 대피 훈련 실시하기. 이런 변화를 호주에서 이루는 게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꼭 해보고 싶다는 결심이 섰어요. 김 소방관님과 그분의 동료 소방관들이 떠올랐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고 지역사회가 그들을 지지해주는 것에 정말 감사해했어요. 저도 우리 커뮤니티가 그렇게 되기를 원했어요. 차를 다 마시고 카페 창문 너머로 바깥을 내다봤어요. 사람들이 안전하게 길을 건너고 서로에게 예의를 지키는 모습을 보니 미소가 지어졌어요. 안전한 도시를 만드는 건 단지 좋은 응급 서비스가 있는 것뿐만 아니라 모두가 서로의 안전을 위해 힘을 합치는 것이라는 깨달음이 왔어요. 일기를 덮고 깊은 숨을 들이쉬었어요. 내일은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이었죠. 제가 좋아하는 곳들을 한 번 더 둘러보기로 결심했어요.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남은 영감을 충분히 받아가고 싶었거든요. 카페를 나서면서 아시아에 도착했을 때의 저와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음을 느꼈어요. 저는 이제 단순히 호주에서 온 구급대원이 아니었어요. 큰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이 되었고 한 공동체가 힘을 합치면 어떤 일이 가능한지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된 사람이었어요. 거리로 나서면서 이전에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을 눈에 담았어요. 건물 안에 분명한 비상구 표지판, 잘 조명된 거리, 지하철 차 안에 붙어있는 안전수칙들, 이런 작은 요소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더라고요. 이런 똑똑한 시스템과 준비된 사람들이 매일매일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할지 생각해보니 희망이 생겼어요. 서울이 해낼 수 있다면 우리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집에 가서 변화시키기 위해 하루빨리 움직이고 싶었어요. 해가 서울 위로 저물어가고 있었지만 저는 이 멋진 경험에 대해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이 여행이 제게 영원한 변화를 가져다 준 것은 분명했어요. 단지 기념품만 가지고 돌아가는 게 아니었어요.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돌아가는 거였으니까요. 그보다 중요한 게 또 있을까요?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저도 모르게 감정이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는 단순한 관광객이 아니라 이 도시와 여기에 사는 사람들, 특히 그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시스템을 깊이 이해하게 된 사람이 된 것 같았거든요. 아침 일찍 강남의 번화한 거리를 걸으면서 하루를 시작했어요. 출근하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인도에서 그들이 규칙을 얼마나 잘 지키는지를 보면서 감탄했죠. 신호등이 없는 상황에서도 누구 하나 무단횡단하지 않고 모두가 교차로 앞에서 차분히 기다리는 모습이 참 인상 깊었어요. 그게 바로 이 도시가 안전한 이유 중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 다음에는 지하철을 탔어요. 처음에는 지하철 이용이 낯설고 어려웠지만 이제는 완전히 익숙해져서 티머니 카드를 태그하고 지하철을 이용하는 게 자연스러웠어요. 특히 눈에 띈 건 각 역마다 설치된 AED 기계들이었어요. 한국어와 영어로 자세히 설명된 사용법이 적힌 AED는 비상 상황에서 정말 소중한 기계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장비들이 곳곳에 있다는 사실이 참 좋았죠. 이런 점은 우리나라에도 도입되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점심때쯤에는 다시 소방서를 방문했어요. 전에 만났던 김 대장님이 밖으로 나와 저를 반갑게 맞아주셨죠. 사라, 이렇게 빨리 다시 올 줄 몰랐네 하시면서 환하게 웃으셨죠. 저도 김 대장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나눴던 이야기, 제가 배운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정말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눴어요. 한국에서는 소방관들이 정말 영웅으로 존경받고 있더라고요. 지나가는 사람들, 특히 아이들을 데리고 걷던 부모님들이 소방서를 가리키며 설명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아이들도 소방차를 보고 손을 흔들며 즐거워했어요. 오후에는 남산타워에 올라갔어요. 전망대에서 내려다본 서울은 평온해 보였지만 그 아래에서는 언제든지 비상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체계적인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죠. 서울 시내를 보며 생각이 많아졌어요. 응급차가 러시아워에도 거침없이 달려가던 모습, 사람들이 자동으로 길을 비켜주는 모습, 지하철과 쇼핑몰에 설치된 AED들, 심폐소생술을 배우는 사람들까지 떠올리며 이 도시가 정말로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중국에서의 경험이 떠올랐어요. 그곳의 혼잡한 교통 상황, 아무도 양보하지 않던 순간들, 응급차 사이렌에도 반응하지 않던 사람들, 공공장소에서의 응급처치 교육의 부족함까지요. 한국과는 너무나도 대조적이었어요. 하지만 이건 단순히 두 나라를 비교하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어디에 있든 누구든지 더 나은 방식을 배우고 개선할 여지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저는 더 이상 한국에서 머물 수 없다는 아쉬움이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제가 배운 것들을 호주로 가져가고 싶다는 열정이 넘쳤어요. 우리도 사람들에게 AED와 심폐소생술을 더 많이 가르쳐야 하지 않을까? 응급차 사이렌이 너무 시끄럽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사람들이 응급차를 보면 더 자발적으로 길을 비켜주도록 인식을 바꿀 수 없을까? 이런 생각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물론 그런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은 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서울에서 보고 배운 모든 것이 저에게 새로운 도전 의식을 불러일으켰어요. 다음 날 아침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창밖을 바라보니 점점 작아지는 서울이 보였어요. 이제 서울은 단순히 여행지가 아니었어요. 저에게 큰 영감을 주는 도시였죠. 저는 노트를 꺼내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팀과 함께 더 많은 생명을 구할 방법들, 한국에서 배운 것을 어떻게 우리에게 맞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들이 끊이지 않았어요. 이제 저는 그저 사라라는 이름의 구급대원이 아니에요. 사라라는 이름의 구급대원, 그리고 새로운 사명감을 가진 사람이 된 거죠.